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웬 장구를 치고 있어?
자, 오늘의 곤충은
바로
짱구애비!
장구애비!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감사 나라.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오늘은 게스트가 약간 좀 젊은데요?
어?
누구시죠?
아, 저는 곤충을 엄상현이라고 합니다.
아, 엄상현님은 근데 미성년자라서 괜찮을까?
에이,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건데.
아까 물자 같이 먹고서 지금 또 먹겠다고 지금 달려든 거예요.
<laughs> 아, 그 어젠가 그 우리가 그 뭐지? 뭐 할 때 물자라 할 때 훔쳐가 아니지.
물자.
뺏어 먹은 바로 그 <laughs> 엄상현님이 예, 오셨습니다.
아, 예. 아, 저 빼고 먹으니까 맛있어 보여서 먹었죠.
자, 근데 병민님 오늘 재료는 장구애비죠?
장구애비죠. 요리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하.
튀길 거예요. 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튀길 거예요.
아하. 아하. 일단은 두 마리는 일단은 예, 우리가
그냥
아, 근데 이거 마리수가 많아가지고 이건 세 마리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말해.
세 마리를
세 마리 세 마리에서 오늘은 공평하게 나눠 먹죠.
예.
구워서 먹고 세 마리는 튀겨 먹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천의 전통상 순수한 맛을 위해서 세 마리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이렇게 불에다가 구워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야, 비주얼이 근데 비주얼이 이렇게 썩 맛있게 생긴 비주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썩은 낙엽 맛이 날 것 같죠?
음.
<laughs> 썩은 날개 맛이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본 경민님의 평, 맛이 어떨 것 같습니까?
물자라랑 게하자가 괜찮기 때문에 얘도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먹어보기 전까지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하. 자, 상현 씨는 어떨 것 같아요, 맛이요?
저번에 물자라를 먹었을 때는 튀긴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맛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좀 크기도 크고 구운 거라서 살짝 맛없을 것 같기도 하고.
죽은 거?
네?
신선한 거예요? 살린 거를 바로 죽인 거예요?
구운 거예요. 구운 거.
구운 거라서.
아, 구운 거라서?
죽은 게 아니라.
아, 그냥 구운 거. 아, 그러니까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라서 조금 맛이 좀.
네. 네.
아하.
확실히 조리법에 따라서 음식 그 맛이 달라진 식재료가 굉장히 많긴 해요.
네.
참고로 장구애비 역시 노린재목입니다. 아하, 그럼 이것도 역시 침은 제거해야겠네요.
아파랑 이건 꼬리도 못 먹을 것 같은데.
꼬리는 진짜 못
<laughs>
너무 등겨워서 진짜.
먹어요.
근데 이거 그냥 구우면 바삭바삭하지 않을까? 하여간 세 마리를 했다는 것은 만천까지 한번 먹어보라, 그런 지령이기 때문에 저도 역시 객관적인 맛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끊고요. 좀 이따가 다 구워지면 이어가겠습니다. 이야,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다 익었습니까?
다 익었습니다.
아하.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어요.
아, 이야.
껍질이 두꺼워 색깔이 똑같은데?
<laughs> 아하.
껍질이 시커매가지고.
낙엽 같아. 국물로 좀 잘 먹겠다 야.
이야.
낙엽이 낙엽.
새삼 장구애비의 은신을 한 번 더
자,
어?
보게 되네요.
젓가락으로 만져보니까 엄청 바삭바삭한 것 같은데.
네. 오호. 자, 장구애비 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만천의 공식 맛평론가 병민이 먼저, 자, 제일 큰 거 하나 골랐습니다.
전문가.
또 역시. 자, 하하.
빼.
아, 주둥이는 떼고 있습니다. 주둥이에 대해서 항상 이 노린재목은 주둥이를 바로 아하. 통째로 넣습니까? 이야, 그 큰 거를?
향이 좀 안 좋은데 이거.
아, 향이 조금 안 좋다.
못 먹겠어요 이거.
못 먹겠다. 아하. 이야, 처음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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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하시고, 자, 그러면 <laughs> 잠시 동영상 멈추겠습니다.
이거 먹고. 저 입 좀 헹구고 오겠습니다.
자, 셰프의 권유에 의해서 30초간 더 구웠습니다. 자, 그러면 게스트인 엄상현님이 정확한 맛평가를 위해서 한 마리 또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거를 먹어주세요. 자, 큰 거를 집었습니다.
이걸 아까 전에 지금 맛이 그렇다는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야. 아. 예. 딱지나게 날개를 띱니까?
날개 꼬리는 냅두고 날개까지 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개는 띈다. 하하.
날개는 아무래도 좀 씹히니까.
근데 저기 뭐야, 셰프님, 날개가 좀 질겼어요?
네.
어땠어요?
지금 뿌리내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저는 진짜
<laughs> 아니, 약간 꿀인내라고 하세요. 약간 안 좋은 냄새 때문이라고 해주세요.
아,
구린내도 많이 순화한 거예요 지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자, 아하, 약간 망설여집니다, 사실.
아,
자, 입에 놓고 씹었습니다. 씹었습니다. 냉정한 평가 바랍니다.
음,
역시,
먹을 만은 한데 좀 향신료 냄새라 해야 되나?
예. 아, 향신료 냄새.
네.
아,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나는 물장구를 먹어봤기 때문에 그 맛을 압니다. 약간 향수 냄새 비슷한 뭔가 나죠?
네, 좀 살짝 고소한 맛도 나면서,
아, 고소함 속에 약간의 그 향, 특유의 노린재 향.
네, 좀 애매한, 네.
아, 노린재 향이 난다.
양념 같은 거 해 먹으면은 맛 덮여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그래도 먹을 만은 하다.
아하. 아, 먹을만은 하다. 이야, 약간 좀 극과 극에, 극과 극에, 야, 그러면 이제 할 수 없이 제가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평가하시는데요? 저는 일단 고기도 못 먹는 사람이거든요.
자, 극과 극의 맛평가가 났는데, 상현씨 이거 딱지 날개 띄는 게 현명해요?
딱히 지금 날개를 안 먹어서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바삭할 것 같긴 해요, 날개가.
아,
지금 사장님 표정에서 약간의 불안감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딱지 날개를 그러면 한쪽만 띄겠습니다. 한쪽만.
네, 일단 날개를 띄고 먹는 게 그래도
자, 한쪽만 띄었습니다. 일단 한쪽만. 그리고 띈 쪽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맛은?
응? 아니, 그런 역겨운 냄새는 없는데 나는 오히려
역겨운 건 안 나네.
그래요?
전혀 역겨운 맛이 없는데?
그 안에서 뭐가 액체가 팍 하고 터지면서 그게 와나요?
약간 있는데 역겨운 맛이 아닌데 그냥 살짝 고소하면서
좀
이게 뭘 먹었냐에 따라 틀린 건가? 그러니까 나는 지금
그죠?
그런.
조금 고소하고 약간 무슨 향도 조금 뭐 날 듯 말 듯 별로 없이 그냥 고소한 어떤 그런 마른 멸치 씹는 맛? 그 정도입니다. 특별히 뭐 역겨워 이거 나는 물장구를 먹어봤기 때문에 그 맛을 알거든요. 그거 아닙니다.
그럼 사장님 물장구에 익숙해지셔가지고 이게 좀 덜 나시는 걸 수도 있고요.
<laughs> 그런가?
얘는 이제 이 친구는 아주 체질적으로 맞는 거고,
<laughs> 역시 예.
저는 뭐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저 고수도 못 먹는 사람이거든요.
아하, 셰프는 아주 예민하기 때문에 그 예민한 그 작은 거에도 나는 뭐 별로.
아, 그러면은 그러면 향신료를 잘 먹는 사람은 잘 먹을 수 있다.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이게 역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나는요. 현재 지금 한 마리 지금 다 먹었는데.
네.
사람마다 다른.
그러면 일단은 우리 튀김 반죽이 해결해주길 바라면서.
예. <laughs> 자, 됐습니까?
네, 기름이 다 익었어요. 이거 손잡이가 있네요, 딱.
아하. 아하. <laughs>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튀김 요리가 아주 용이합니다. 그러네. 이야.
소리는 예술이네요.
맛있는 소리.
소리도 예술이고 비주얼도. 이야, 이거 튀김가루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배가 점점 빵빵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이야, 우와, 이야, 자, 이야, 자, 장구애비 튀김이 노릇노릇.
이런.
자, 와, 색깔 좋다. 오, 뭐 한 거야 지금?
지금 배에서 터진 거예요. 배에서 터진 거예요, 지금.
<laughs> 와, 이거 화상, 화상, 화상.
아까 배에서 뿌린다가 터진 거예요, 지금.
참아야지 어떻게. 아, 완전 화상이야 지금. 이야, 와, 와.
요리하는 거 맞죠? 화학 실험하는 거 아니죠?
<laughs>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요리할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이구, 아마 배에 있는 물이 나와서.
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에서 이러면 등짝 맞아요.
예.
와, 기름진 거 봐.
와, 이거는 설거지 다 다시 해야 돼.
자, 아이고, 이거 남자들이 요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등짝 맞습니다.
아, 근데 지금 냄새가 나요. <laughs> 노린재 냄새가 지금 뭐가 터지니까 나요, 지금.
아, 괜찮은데? 된 거 아닙니까 이제? 이 정도면?
네, 다 익긴 했어요.
야, 자, 장구애비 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얇아가지고 익는 게 한순간이죠.
야하, 이야, 우.
빵빵해진 것 같은데?
예, 야.
씹으면 터지는 거 아니에요?
지야, 바로 장구애비 튀김 완성입니다. 만천의 공식 미식가 병민님이 그러면 아까의 그 맛, <laughs> 그게 지금 계속 머릿속에 남아가지고 사실 지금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백민정.
<laughs> 하지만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꾹 참고, 꾹 참고.
일단 꼬리 떼고.
자, 아까의 그 악몽이 그대로 있을지 아니면은 변했을지 한번. 자, 아하, 좀 더 신중하게 맛을 보고 있습니다.
냄새가 옅어지긴 했어요, 확실히.
옅어지긴 했는데
아,
조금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그게 좋은 냄새는 아니다.
주한이가 먹으라고 하면 안 먹을 것 같아요.
아, 먹으라면 안 먹는다. 아하, 역시 평가가 썩 좋지 않습니다. 만천 공식 미식가 병민님은 이거는
네, 이게 튀겼는데도 껍질이 두꺼워서 그런지 지금 남았어요, 지금.
아, 남는다. 아, 근데
껍질은 좀
날개가 타, 막 이거.
튀겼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자진해서 맛을 보겠다는 우리 엄상현님이 큰 거 하나 골랐습니다. 또 오호, 자,
뭔가 배가 부풀어 오른 게 이게 느낌이 안 좋은데.
아니야, 아니, 전혀, 전혀,
입에서 뭐가 팍팍 빠져나오진 않아.
꼬리만 떼고.
예, 전혀, 전혀, 예, 전혀.
어?
어? 향이 좋죠?
냄새는 그냥
예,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이랑 새우튀김의 그 중간 어딘가?
<laughs> 예, 그런 그 맛. 아하. 자, 자, 아, 소리 좋다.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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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소리는 맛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자, 어떻습니까?
새우튀김 껍데기 먹는 느낌.
새우튀김에 껍데기 먹는 느낌. 냄새는 어때요?
바삭바삭하고 냄새도 좀 고소한 새우?
냄새는? 그렇죠. 고소한 새우?
음.
야, 어떻게 이렇게 전부 틀릴 수가 있지, 맛이? 하하. 어쨌든 간에 뭐 맛이 없거나 하진 않죠?
네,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오호, 먹을 맛은, 예.
많이 새우가 많이 고소한 맛?
새우가 많이 고소한 맛.
그럼 새우가 낫다는 거야?
오호, 새우보다 낫다는 거네?
어, 진짜? 아, 그럼 새우 안 먹고 이거 먹을 거야?
오호, 야.
그럼 새우보다 안 낫다는 거잖아.
<laughs> 지금 눈,
아, 살짝 씹다 보니까 노른자 향이 조금 나긴 하는데 아까 그냥 구운 것보다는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조금 나? 야. 아하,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지금 입을 가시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또 맛을 보고 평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큰 거 나왔습니다. 아이고, 생긴 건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하, 저는 뭐 이렇게 뭐 입이라든가 꼬리를 하나도 안 띄고 그냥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다리가 꼭 개의 집게발 같아요.
오, 소리는 그냥
뭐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니 날개가 뭐 씹힌다는 거야? 그냥 사르르 녹아버리는 전부 다? 아무것도 없어.
지금 셰프가 가우뚱 하고 있는데.
아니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날개가 뭐 남는다고 그랬는데 난 사르르 녹아. 몇 개 좀 많이 튀겨졌나?
그런 것 같아요.
어허, 이상하네.
맨 처음 넣었던 건가 봐요.
하여간 저는 괜찮습니다. 그 며칠 전에 먹은 그 물자라보다 오히려 이게 더 고소해요. 아까 상현 씨가 얘기한 새우보다 고소하다. 새우 안 먹을 거 아닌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거 괜찮다고 생각해요. 나쁘지 않아요. 자, 병민 씨의 평은 몇 점입니까?
전 별 주기도 싫습니다. 이런 거.
좋습니다. 저는 그냥 2개 주겠습니다.
2개?
괜찮습니다.
엄청 많이 줬네요.
네, 괜찮습니다.
자, 곤슐랭 기준으로 별 몇 개?
곤슐랭 기준으로 2.5개?
어?
2.5개?
점점 더 좋아집니다.
2.5개?
너 진짜 장구여 먹는다 그러다가.
<laughs>
아, 저번에 물자라가 더 맛있었어요.
나는 오히려 장구애비가 이게 잘 튀기면 아주 파르륵 하면서 그냥 싹 녹아서 사라졌어요.
그럼.
그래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장구애비 역시 맛이 없다는 그 평에는 저는 반대합니다. 고소합니다. 먹을만 하고요.
지금 다수결로 인해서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되긴 했는데 뭐 사람은 취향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장구애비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곤슐랭 가이드 역시 맛있는 곤충 장구애비 맞습니다.
자,
자, 다음에는 어떤 곤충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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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